샬롬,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게 건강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다시금 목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목소리와 건강과 시간을 가지고 좋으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드릴 찬양은 나의 피난처 예수라는 곡입니다. 팬데믹 상황이 계속되고 있지만은 이 가운데서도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주님만 의지하고 사랑하고 예배할 때 말씀으로 약속하신 그 모든 축복이 오늘 나의 것, 여러분의 것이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찬양하실 시간으로 한번 나아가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러면은 기쁨으로 함께 반주에 맞춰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그 주님을 다시 한번 찬양할 때 주님, 주님만 의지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 나는 영원히 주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살다가 만나는 어렵고 힘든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불평하고 좌절하기보다는 우리 피난처요 힘이신 주님만 의지함으로 환난 중에 큰 도움 누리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주님께 매달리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다른 우상을 찾지 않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소망을 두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에게만 우리의 마음을 토하고 응답 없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합심하여 주여 한 번 외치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만 간구하고 우리의 어려움을 토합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마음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시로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주님께만 마음을 토하고 우리의 어려움을 내어놓겠습니다. 세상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의 힘만으로 살 줄 믿으며 더욱더 주님을 붙잡기를 원하오니 외치고 부르짖는 모든 샬롬 찬양 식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구합니다. 주님만을 높입니다. 주님께만 간구합니다. 이 기도의 특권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모두가 찬양하며 주님을 부를 때에 그 도우심을 오늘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님을 더욱더 사모하면서 찬양합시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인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우리 조용하게 고백합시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하나님 아버지, 이 팬데믹 시기에 우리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피난처이신 주님만 의지함으로 모든 환난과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하셨사오니 기도의 특권을 날마다 누리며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주님을 힘입는 우리 모든 샬롬 찬양교실 가족들 되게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평안히 거하기를 간절히 바라올 때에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는 시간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무척이나 행복했습니다. 함께 찬양할 수 있는 샬롬 찬양교실 여러분이 계시다는 사실에 행복했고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이름 높일 주님이 계시기에 더욱더 행복했습니다. 이 행복함을 가지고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평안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지내시며 주님의 크신 은혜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서로 샬롬으로 인사하고 다음 목요일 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샬롬.